제주도 동남쪽 끝자락에 위치한 신천리 마을. 이곳 신천리 마을은 많은 여행객들이 찾는 올레 3코스에 위치한 아름다운 마을인데요. 마을을 더욱 아름답게 가꾸기 위한 주민들의 노력을 소개합니다. 몇 년 전 젊은 영화 예술인들이 마을을 찾아왔습니다. 독립영화 설지, 한 탈북소녀의 성장 과정을 그린 영화인데요.
그만 쓰고 배달이나 가라. 그럼 하는 거예요.
영화 촬영을 위해 마을에 몇 점의 벽화를 그렸습니다. 그런데 이런 우연한 기회가 마을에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마을 곳곳 숨겨진 벽화를 찾아다니며 즐거워하는 여행객들을 보면서 마을 주민들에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우리 마을을 예쁜 벽화 마을로 만들어보자. 그렇게 시작된 벽화 그리기는 첫 해 30점, 지금은 모두 130점에 가까운 벽화가 완성되었고 제주를 찾는 여행객들에게 올레길과 더불어 필수 코스가 되었습니다. 주민들의 노력은 여기서 그치지 않는데요. 신천리는 사시사철 꽃으로 가득한 마을로 유명합니다. 사계절 꽃피는 마을, 봄부터 겨울까지, 그리고 아이 어른 할 것 없이 모두가 함께 힘을 모았는데요. 모두가 함께 노력한 덕에 마을 전체가 꽃으로 가득한 마을이 된 것입니다. 신천리에는 자랑할 만한 명소가 또 있습니다. 바로 이곳 신천목장. 제주에서 유일한 바다 목장인데요. 넓고 푸른 잔디밭, 그리고 바다와 맞닿은 풍경은 누구에게나 감탄을 자아내게 합니다. 겨울철에는 감귤 껍질을 말리는 장소로 활용되기도 하는데 10만 평에 달하는 넓은 목장은 방문객들에게 사계절 멋진 광경을 선물해줍니다. 신천리 방문객을 위한 주민들의 배려는 더욱 세심합니다. 마을 청소며 환경 정비는 물론이고 무인 카페와 체험장도 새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쉬엄쉬엄 마을을 둘러보며 편히 머물 수 있도록 무료 캠핑장과 쉼터, 공중 화장실도 만들었습니다. 방문객들을 위한 마을 주민들의 꼼꼼한 배려가 참 멋있는데요. 마을 주민들이 함께 일궈내고 지켜가는 아름다운 마을. 주민 모두의 노력이 더욱 아름답고 소중한 마을을 만드는 데에 큰 힘이 될 거라 믿습니다. 앞으로도 신천리 마을 주민들의 노력은 계속됩니다.